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국내에도 출시 예정인 차량 바로 캐딜락 리릭이 저렴한 버전을 중국에 출시했다고 해서 어떤 차인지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가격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국내에도 같은 사양으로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궁금하니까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리릭은 얼티엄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캐딜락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순수 전기차이기도 하고요. 리릭은 국내 기준으로 하면 대형 SUV에 속합니다. 그래서 작은 차량은 절대 아니죠. 리릭의 크기는 전장 4996mm, 전폭 1976mm, 전고 1623mm, 휠베이스는 무려 3094mm로 제네시스 GV80과 현대 팰리세이드보다도 소폭 더 큽니다. 지금 국내에 판매 중인 기아의 EV9과 경쟁 모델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물론 리릭이 EV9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캐딜락이 디자인을 정말 잘 뽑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차를 좋아하는 제 개인적인 취향도 반영이 되겠지만요. 실내 디자인 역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미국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뽑았다고 할 수 있죠. 기존에 공개된 리릭의 미국 내 판매 가격은 한화 약 7,400만원부터 최상위 트림은 한화 9,400만원 정도에 판매가 된다고 하며 사륜 구동은 한화 8,300만원부터 시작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은 보급형 트림으로 시작 가격을 정말 대폭 낮췄습니다. 한화 약 5,400만원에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에게는 오히려 반가운 소식이죠. 그래서 어떤 게 빠져서 이렇게 저렴해졌나 살펴보니 고급 소재 삭제와 휠 변경 그리고 출력을 낮춰서 가격을 저렴하게 뽑았다고 합니다. 근데 충분한 성능으로 보이더라고요. 리릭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은 후륜 싱글 모터 사양으로 최고 출력은 335마력, 최대 토크는 44.9kgm를 발휘합니다. 1회 완충 시 중국 기준으로 502km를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 기준으로 하면 더 낮아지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보급형 트림이라 외관 및 실내의 핵심인 부분에서 차별을 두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외관의 라이트가 점등되는 그릴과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33인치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정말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캐딜락 리릭은 국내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차량이죠. 국내에 수입되는 차량들은 보통 상위 옵션 차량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리릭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이 국내에 수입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5천만원대의 리릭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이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국산 전기차들은 메리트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아이오닉 5나 EV6 가격에 리릭을 살 수 있다면 대부분 리릭을 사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리릭의 저렴이 버전 리릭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